새해 행복을 추구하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연말 쇼펜하우어를 찾았습니다. 쇼펜하우어는 행복해지기 위한 매우 혁신적인 답안을 말해줍니다. 산다는 것은 괴로운 것이다. 쇼펜하우어는 인생사가 고통스러운 이유가 욕망은 항상 존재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욕망은 결핍이란 고통을 만들어내고 그 결핍을 채우면 또다시 무료해지거나 또 다른 욕망으로 인한 결핍이 생기거나 하는 식으로 고통은 계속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행복해지기 위해 욕망에서 단서를 찾지 않고 고통에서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인간은 행복을 모르지만 불행은 잘 감지하거든요. 건강을 잘 모르지만 통증은 잘 감지하거든요. 고통의 문제는 매우 현실적입니다. 가장 소극적일 것 같지만 가장 적극적인 행복 추구의 방식은 바로 이 고통을 줄이는 것입니다. 쾌락을 더 추구하는 방식으로는 행복할 수 없으니 고통을 줄이는 방식으로 행복해지는 매우 창의적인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